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일교회 문은석 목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 마가복음 1장 9절로 11절의 말씀을 통하여 메시아의 대관식, 즉 취임식, 등극식에 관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은 예수께서 직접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난 후 영적 메시아로 등극하시는 내용입니다. 9절에 보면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내용이 나오는데 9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이고 나사렛은 예수님의 부모가 살았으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30년 동안 사신 곳으로 실제 고향이라 볼 수 있습니다. 나사렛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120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아주 작은 마을로서 해발 약 488m 정도의 높이로 경사가 가파르지 않은 구릉 지역입니다. 그곳은 갈릴리 나사렛은 유다, 사마리아 그리고 베레아와 함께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면서 나눈 4대 행정구역 중에 한 곳으로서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갈릴리는 구약성경에서 이미 메시아가 등장할 곳으로 예언된 지역이었습니다. 이사야 9장 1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본문에는 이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같이 주님께서는 공생애를 본격적으로 개시하기 전에 먼저 세례를 통하여 공생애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사역의 시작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면서 시작하셨고 마지막 제자들과의 만찬은 예루살렘에서 끝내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먼저 물세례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세례의 의미는 자신의 지난날의 허물과 죄악을 씻어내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다는 참회에 대한 외적이고 공적인 신앙 고백이 바로 세례 참 의미입니다. 그런 면에서 요한의 세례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로 불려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죄사함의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공생애를 시작하는 출발 신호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 세례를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는 자라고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서 밝혔고 히브리서 4장 15절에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주님께서 자기에게 세례받고자 하시는 것을 보고 만류하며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이렇게 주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죄가 있어야 세례를 받는데 그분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앞으로 이렇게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먼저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이 세례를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대리적 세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 1장 10절로 11절은 마가복음에서 최고로 중요하게 다뤄야 할 구절입니다. 10절에 보면 첫째, 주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10절을 읽겠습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셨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본절 서두에 곧이라는 단어가 먼저 나오는 줄 아십니까? 여기 곧이라는 단어가 유디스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이 단어를 통하여 죄 있는 인간이 받아야 할 세례와 죄 없으신 주님이 받으신 세례가 다르다는 것을 유디스라는 단어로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 유디스의 단어의 의미는 곧바로, 당장에 라는 긴급성을 강조한 부사로서 이 단어가 마가복음에서 약 62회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가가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가 바로 곧이라는 유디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마가복음 곳곳에 나오므로 마가복음 전반에 걸쳐 박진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누가는 즉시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했지요. 마가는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물에 들어가셨다가 곧바로 올라오셨다고 했습니다. 이같이 마가는 이 자리에서 굳이 곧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주님이 물에서 내려가셨다가 곧바로 올라오셨다고 기록했는데, 이는 그분은 죄가 있는 인간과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으로 곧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주님이 죄가 있으므로 그 죄를 씻을 것이 있어야 잠시라도 물에 들어가 있는데, 주님은 전혀 죄가 없으신 분이므로 곧 올라오셨다는 것이지요.
죄가 있는 인간은 적어도 물에 들어갔다가 약 3, 4초가량 물속에 있다가 나오는데 주님은 곧바로 올라오셨다고 마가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두 번째로 하늘이 갈라졌다고 마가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곧바로 하늘이 갈라졌다고 했는데 여기 갈라짐이 그렇게도 중요한 스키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스키조라는 단어는 하늘문, 즉 천국 문이 오픈된 것을 알리는 단어이자 하늘에서 기름을 붓는 단어가 바로 스키조, 하늘이 갈라졌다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자마자 닫혀있던 하늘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천국문이 활짝 열리는 데 사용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상에서도 하늘문이 닫힌 인생이 아닌 활짝 열린 스키조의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늘이 닫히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열린 상태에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문이 열어져야 성령의 은혜의 단비가 내려오고 성령의 은혜의 단비를 맞아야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땅에 채소가 맞아야 그 채소가 합당한 채소로 길러지듯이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영혼에 받아야 우리 영혼의 메마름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늘문이 열어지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스키조의 단어가 어디에 또 나오느냐면 마가복음 15장 38절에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해서 찢어져로 나오는 단어가 바로 스키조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운명하실 때에 성소와 지성소를 막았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는데 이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막혔던 담이 무너졌다는 증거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소와 지성소를 휘장으로 막아놓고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가 제사하되 반드시 피 없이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악에 막힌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은 피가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속의 화목 제물이 되심으로 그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장벽이 제거됐던 것입니다. 주님이 인간을 위해 대리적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갈라짐으로 인해 이제부터 나는 하늘 문을 여는 왕으로, 메시아로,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사역하신다는 것을 알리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막혔던 휘장이 찢어져 그 막혔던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 사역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절의 스키조는 메시아의 공적 사역이 이제부터 시작된다고 선언한 자리라면 마가복음 15장 38절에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성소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 예수님의 공적 사역이 마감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이 스키조로 시작한 사역이 스키조로 그 사역이 마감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히브리서 10장 20절대로 그의 육체를 상징하는 성전 휘장을 갈라놓으면서 사역을 서서히 닫으시던 것이지요. 참고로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성전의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쳐진 휘장은 그 두께가 약 10cm가량으로서 두 마리의 말이 양쪽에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강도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휘장을 찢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휘장이 밑에서부터 찢어지지 않고 위에서부터 찢어진 것은 혹시 사람이 찢었다는 오해를 막으려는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들어 있습니다. 만약 밑에서부터 찢어졌다면 사람이 찢었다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하나님에 의해 찢어진 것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이지요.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 아들을 완전한 제물로 연락하셨다는 것을 알리시려고 그동안 자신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휘장을 완전히 찢으심으로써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심으로 죄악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알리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에 바로 성전 휘장이 찢어져 아무라도 그 성전에 들어가 예배하도록 막혔던 담을 제거하신 날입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이제 더 이상 구약식으로 짐승을 잡아 제사드리지 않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즉 하늘문이 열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속주로 고백하는 자는 하늘문이 열어지는 것이지요. 주님은 30살까지 사시면서 메시아란 사실을 숨기고 계시다가 드디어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메시아로서 대관식을 거쳐 공식적인 하나님의 아들로 취임하신 자리가 바로 본문의 자리입니다. 이제부터는 목수의 아들이 아닌 당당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사역하시겠다는 사인이 바로 메시아의 대관식이었던 것입니다.
이같이 우리는 본문에서 주님은 하늘을 여시고 닫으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도 지상의 사역의 시작이 있고 종결되어짐이 있듯이 우리도 일할 때가 있으면 그 일을 닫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남을 대접할 때가 있으면 받을 때가 있고, 이마에 땀을 흘릴 때가 있으면 언젠가는 땀이 사라지고 웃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같이 우리에게는 일할 수 있는 낮이 있으면 일할 수 없는 밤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일할 수 있는 낮이 주어졌을 때 최선을 다하여 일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았다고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곧바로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습니다. 여러분, 비둘기 하면 신약에서 성령의 상징적인 심볼이 바로 비둘기이고, 이스라엘의 휘장이 바로 뭡니까? 비둘기이며, 또한 비둘기를 히브리어로 요나라고 하는데, 요나 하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이방인의 구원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요 부분을 좀 다루도록 하겠는데, 요나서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은 요나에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니느웨 성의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요나를 불러 니느웨로 보내어 그 성의 죄에 대하여 경고하라고 하셨습니다. 큰 성읍 니느웨 성은 티그리스강 상류에 자리 잡은 고대 앗수르의 수도로서 둘레가 약 145km 정도라고 하며 인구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유아가 12만 명이었다고 요나서 4장 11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총 인구는 상당히 많은 도시였음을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 성이 죄악으로 관영했기 때문에 그 죄악에 대하여 심판이 임할 것을 경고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40일 후에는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멸망시킨다는 것을 전하라는 것이었지요. 여기 너는 일어나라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명령하시는 사명적 단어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명에는 반드시 일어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누워서 어떻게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일어나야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소명을 받은 자입니다. 소명의식이 투철할 때 하나님께서 사명을 얹어 주십니다. 여러분, 일어나는 쿰으로 신약에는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굼과 같은 단어입니다. 달리다는 소녀이고 쿰은 일어나라는 뜻이 아닙니까? 주님은 사명을 품은 자들이 앉아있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앙이 없이 앉아있기를 원하시지도 않습니다. 정신도 일어나고 몸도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실패한 요나를 생각하면서 사명의 자리를 벗어나지 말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가 되라고 마가를 통하여 내포하신 것입니다. 누구라도 사명에 실패하면 도망다니는 자가 되고 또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그가 가는 길에는 광풍이 일어나고 이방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하지 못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요나에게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나는 자신의 행동이 뱃사람들 앞에서 떳떳하지 못했으므로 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당당히 말하지 못하고 나는 히브리 사람이라고만 밝혔던 것을 요나서 1장 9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요나는 자신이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시작의 인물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 이름까지 지어주시면서 이방인의 구원을 시작할 자로 쓰시고자 하셨습니다. 그 당시 같이 활동하던 미가나 학개도 있었지만 요나의 이름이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였으므로 글을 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서를 마감하는 자리에서 요나를 깨우치시기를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고 4장 10절로 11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인간은 니느웨에 있는 백성들같이 좌우를 분별치 못해 문제를 안고 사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이방인을 구원하는 일에 쓰시려고 이름까지 관여하셨고 니느웨 둘레가 약 145km 정도가 되고 성벽의 둘레가 약 12km가 되는 그 성에 가서 복음을 경고의 메시지를 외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3일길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그는 마지못해 그것도 하루만 번화가로 다니면서 3분의 1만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하루만 전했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어 니느웨에 있는 12만 명이 집단적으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신다고 마태 3장 9절과 누가복음 3장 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네 번째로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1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두 가지의 말씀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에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정립해야 합니다. 여기 보면 하늘로서 소리가 난 것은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고, 그리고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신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고, 앞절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다. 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의 음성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신 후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는 음성이 들려왔는데, 이 음성은 시편 2편 6절로 7절의 음성이 여기에 들려왔던 것입니다. 시편 2편 6절로 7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는 말씀으로 시편 2편은 왕의 시편이라고도 말합니다. 이 말씀은 하늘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은 왕이 취임식을 할 때 최고의 납비가 시편 2편을 읽어주면서 머리에 기름을 발라줍니다. 사실 구약의 선지자, 왕, 제사장, 삼직이라고 하는 이 삼직에게 기름을 부을 때도 시편 2편의 말씀이 알게 모르게 작용했던 것입니다. 본문에 예수님이 그동안 목수의 아들로 계시다가 드디어 메시아로서 등극하시는 자리에서 시편 2편 6절로 7절의 소리가 들리면서 그분이야말로 이제부터 공적인 메시아라고 하나님이 공개적으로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주님의 대관식을 하시는 자리에서 예수님이야말로 내가 그렇게도 구약에서 말한 메시아이시고 시편 2편을 통하여 확인 도장을 찍어 주셨던 것입니다. 구약에서 말한 메시아라고 확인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사역의 주인공이고 내가 기뻐하는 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분이 오실 때는 왕으로 오셔서 사역하실 때는 종으로 섬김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이를 황금절이라고 말하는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왕으로 오신 주님이 종으로 사시다가 가실 때는 왕으로 가셨고 또다시 오실 때는 신랑으로 오시고 그 다음에 왕으로 오셔서 적그리스도를 쳐부수러 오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 신분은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으로 사셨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범이 되셨던 분이십니다. 이같이 주님은 왕으로 등극하시고 난 후 3년간 종으로 살아가셨습니다. 최고로 높으신 분이 최고로 낮은 삶을 사시다가 최고의 자리로 올라가신 것이지요. 우리도 종의 신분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에 가서 높아지는 것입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주님은 왕이시고 메시아이셨지만 이 땅의 인류를 구원할 종으로 사셨습니다. 우리도 종으로 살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보상이 따릅니다. 주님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하신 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특히 마가복음에서 섬기는 자는 능동태이고 섬김 받는 자는 수동태입니다. 섬기는 자는 고개를 숙이고 섬기는 자를 뜻하고 섬김 받는 자는 고개를 들고 섬김 받도록 하는 자를 뜻합니다. 섬김 받고자 하는 자를 뜻합니다. 여러분은 고개를 숙이고 섬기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받으려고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자는 잘나고 많이 배우고 사회에서 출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섬기는 자세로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이 되고자 스스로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그리하려면 섬김받는 위치에 있기보다는 섬기는 위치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주인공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다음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